해외 단기 선교팀은 지난 이일 해외 단기 선교 파송식 예배를 드리고 출발의 첫 마음을 점검했습니다. 금요철야 예배 후 조주석 수석 목사의 개회사로 시작한 파송식은 담임 목사님의 파송장 수여 및 안수기도로 격려하고 선교 후원금을 전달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축도의 기도를 통해 단기 선교사들은 주님이 주신 거룩한 사명 감당을 위해 온전한 헌신을 다짐했습니다. 팔월 오일부터 십일까지 베트남과 팔월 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인도 해외 단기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선교팀은 지역 교회의 복음을 전하고 선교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성도님들의 후원과 기도로 안전하고 은혜롭게 마칠 수 있었습니다. 찬양선교 음악 세미나가 팔월 십일일 주일에 장인의 교수를 강사로 모시고 비전홀에서 있었습니다. 이번 세미나에는 성가대원 및 성가에 관심 있는 성도들이 참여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영광된 찬양을 위해 가장 중요한 자세와 태도, 그리고 다 같이 찬양을 부르면서 찬양의 방법에 대해 배울 수 있는 뜻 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팔월 십일일 군포시 연합회 주관 칠십구 주년 광복절 연합대성회가 군포 제일 교회에서 있었습니다. 군포시 기독교인들이 모여 광복절을 기념하고 나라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고 담임 목사님의 축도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광복절 연합 대성회를 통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며 사랑하는 마음으로 광복의 마음을 가득 품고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과 우리 모든 군포 기독교연합회 소속한 교회와 종들과 성도회와 이제부터 영원까지 은혜가 함께 계실지어다.
팔월 십팔일 주일에 침례식이 아트홀에서 있었습니다. 중등부부터 신청을 받아 총 스물여덟 명이 침례를 받았습니다. 침례를 받은 성도들은 죄의 몸을 벗고서 새 생명으로 태어나기 위해 행하는 예식인 침례식을 통해 그리스도인으로서 새로운 삶을 부여받은 영적 기념일이 되었습니다. 영성회복과 교회 부흥을 위한 마가다락방 일곱 시간 기도회가 팔월 이십구일 대성전에서 있었습니다. 참석한 성도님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했던 초대교회의 믿음을 되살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회개를 주제로 시작한 기도회는 성령 충만과 우리나라를 위해 그리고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 마지막으로 기도의 응답을 주제로 기도했습니다. 두 손 들고 회개하며 간절하게 부르짖은 우리 교회 일곱 시간의 기도가 모두 응답받고 축복받길 기대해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